거잖아, 그지? 아이들하고도. 응. 아이고. 어, 그렇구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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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아, 어, 아, 아. 그럼 뭐, 그렇지. 음, 아, 음, 그렇지.
아이고 히어뜨컨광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컨이 돌아보는 니무당이.
그렇지. 아이, 피, 피는 못 속여. 나중에 다 연락해. 음, 아, 아. 근데 아우님, 그렇지. 아우님은 그래도 지금 뭐, 음, 그렇지. 아우님이 그래도 좀 어떻게 보면 지금 아우님이 마음껏 일할 수 있는 또 시기가 된 거 아니요? 오히려 오히려 딱 그 여러 가지 챙길 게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혼자만 챙. 아, 그렇지. 그 개업식은 그러면 유월 한 중순 정도로 잡고 있는겨? 어, 이게 자꾸 늦어지면은 이거 본인이 힘들 건데 이거 자꾸. 어, 왜냐면 어, 그렇지. 뭔가 한 그럼 많이 많이. 음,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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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아, 그렇지. 아, 이거 힘들다.